하박국서 요약. 일 장 하박국의 질문과 하나님의 첫 번째 응답. 하박국의 질문. 왜 악인이 번성하고 의인이 고통받는가? 하나님은 왜 침묵하시는가? 하나님의 응답. 바벨론, 갈대아 사람들을 들어 심판의 도구로 삼겠다. 그러나 바벨론 역시 교만하고 잔인한 민족이며 결국 심판받을 것이다. 이 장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과 하나님의 두 번째 응답. 하박국의 또 다른 질문. 바벨론처럼 악한 민족이 어떻게 하나님의 도구가 될 수가 있나? 하나님의 응답. 악인은 결국 망할 것이다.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장 사 절 하박국서의 핵심 구절이자 신약에서도 자주 인용이 됩니다. 로마서, 갈대아서, 히브리서 등에 있습니다. 다섯 가지의 화, 선언을 통해 바빌론의 죄악을 폭로하고 그 최후를 경고합니다. 삼 장 하박국의 기도와 찬양. 하박국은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두려움과 경외심 속에서도 구원의 확신을 고백합니다. 믿음의 고백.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삼 장 십칠부터 십팔 절. 핵심 메시지. 하나님은 악을 결코 눈 감지 않으시며 정한 때에 반드시 심판하신다. 믿음이 있는 자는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을 신뢰한다. 현실의 혼란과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이 참된 소망이다.